안녕하십니까. 찐도그 월드 대표 이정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 아침입니다. 오랜만에 아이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바쁘기도 했고 어제 그제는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와서 좀 복구 작업을 하느라고 좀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또 바쁘게 인천에도 좀 다녀오고 시간이 좀 없어서 못 찍고 있다가 이번에 음 우리 대순이 자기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대순이입니다. 대순이가 산실에 아이를 같이 놔뒀는데 하도 이 담 넘어서 도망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 흙바닥 넓은 공간으로 대순이 너무 도망을 잘 가서 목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여덟 마리를 흙바닥에 이렇게 놔뒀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날 태어나서 오늘이 현재 이십칠일 됐습니다. 아이들 전부 다 황구입니다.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아가야, 아가야, 너 보자. 자, 우리 아가 어디 보자. 너 수컷이냐 암컷이냐. 이라봐, 이라봐, 이라봐. 어디 보자. 아, 수컷. 수컷입니다. 또 이렇게 아이들이 흙바닥에서 편안하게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어느 시청자분들은 또 흙바닥에 너무 아이들을 너무 더러운데 놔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우리 개들한테는 흙이 상당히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어, 산실이 깨끗하고 좋긴 하지만 이 넓은 공간에 아이들을 놔두고 있습니다. 우리 대순이가 하도 이 담을 잘 넘어와서 넓은 공간에 어쩔 수 없이 쇠사슬로 이렇게 묶어놓고 있습니다. 자, 어디 너도 보자. 너도 수컷. 어디 보자. 수컷. 어디? 어이, 잠자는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는데 미안해. 수컷. 여기는 뭐야? 너는 뭐 대자로 뻗어서 자. 수컷. 어디? 너도 수컷. 어디 아가? 아가. 요게 유일하게 암컷이네. 암컷. 어야, 아가야, 미안해. 미안해. 요 녀석은 수컷. 수컷. 자, 암컷이 한 마리고 나머지 전부 다 수컷입니다. 현재 이십오 칠 일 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리 대순이 자견 전부 다 황구입니다. 황구 대순이 자견. 자, 꼬리 형태 좋죠? 꼬리 반듯하고, 자, 두상도 좋고 아이들이 이쁘게 생겼습니다. 부견은 곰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보시고 우리 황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예약을 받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egends never die. When the world is calling you, can you hear them screaming out your name?